흐구구구다. 오늘도 돌아온 원신 나선 연월 보수기. 이번 연월은 다들 어떻게 느꼈어들? 흐구구구가 느끼기엔 뭐랄까 적정 수준이 아니었나 싶다. 마비카 같은 성능캐로 매번 간단하게 녹여버리는 친구들은 이번에도 굉장히 쉽다고 느꼈을 것이며, 배치된 적에 따라 적절한 조합이 구성되지 않는 친구들은 어려움을 느꼈을 수도 있다. 그래도 뭐 여전히 가성비 조합으로 전혀 막힘없이 클리어가 가능했다 보니 난이도가 높았다고 말하기엔 조금 애매한 수준이다. 어려웠다면 조합 또는 캐릭터에 문제가 있었을 것으로 예상된다. 오케이, 그럼 바로 사전 분석 들어가 보자. 자, 이번 연월은 얼음원소 관련 반응 발동 시 고정 피해를 줄 수 있는 기본 버프가 있다. 이따 배치 보면 알겠지만 빙결 활용이 은근 나쁘지 않다 보니 도움이 꽤 되는 편이다. 11층에서는 모든 방에서 얼음원소 피해 보너스 75% 버프를 받을 수 있다. 1번 방의 수호석 지키기가 돌아왔는데 각 부족 용사들이 총출동하게 된다. 2번 방도 그렇고 3번 방에서도 그렇고 잡몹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다 보니 팬티 써먹기 좋은 편이다. 다수전에 유리한 캐릭터를 골라서 대응해야겠지. 후반 몹들은 위협되는 녀석들 딱히 없긴 한데 그나마 알아둘 만한 건 화승총 녀석 방어막은 물을 묻혀야 한다는 것과 망치맨 방어막은 얼음을 묻혀야 한다는 정도다. 방어막 대처 못하면 너무 단단해서 애먹을 수 있다. 12층 전반은 원소 전투 스킬로 주는 바위 원소 피해 75%, 후반은 원소 전투 스킬로 주는 얼음 원소 피해 75% 버프가 제공된다. 바위 쪽은 시올이나 알베도 같은 그런 친구들이 바로 떠오르지만 얼음은 해당되는 캐릭터가 없다 보니 신규 캐릭터인 에스코피에를 염두에 둔 버프로 생각된다. 1번 방 전반에서 바로 느비견제 전문 환인간이 등장한다. 물원소 면역이면서 물이 계속해서 묻어있는 상태이므로 이 부분을 활용해볼 수 있다. 후반에는 번개사도 한 마리가 나온 뒤 기린이 나온다. 번개사도 방어막은 불, 얼음, 풀원소가 효과적이며 공격에 맞으면 원소통이 빨리게 되니 주의하자. 기린은 기본 번개 저항이 60%의 진주 보유시 120%까지, 연월에선 140%까지 올라간다. 진주는 번개 방어막 특성과 동일하여 마찬가지로 불, 얼음, 풀원소가 효과적이다. 진주를 부수지 못하면 나오는 기믹 구조물도 마찬가지다. 이번 방 전반에서 또다시 구축기가 등장한다. 구축기가 문제되는 것은 기둥 등반인데 다시 한번 복습해볼까? 성인 남캐의 경우 건너편의 근원기계가 보이는 해당 위치에서 기둥을 향해 점프하면 바로 등반이 가능하다. 기둥 모양을 잘 확인하도록 하자. 꼬맹이나 소년소녀 캐릭터들은 근원기계 바로 인근 이 모양으로 튀어나온 곳 위로 등반이 가능하다. 등반 조건은 기둥 왼쪽 모서리와 튀어나온 곳 모서리가 겹쳐지는 각도로 점프해야 한다는 것이다. 각도만 신경 쓰면 높은 확률로 성공할 수 있다.
뭐 등반 요소 말고는 딱히 위협적인 건 없다. 기본 모든 저항이 60%인데 기믹 수행 시 15초간 내성이 마이너스 30%까지 내려가며 크록이 되니 이를 활용해보자. 캐릭터가 밤온 상태인 경우 기믹 패턴에 더 빠르게 진입할 수 있다. 후반은 3개 웨이브로 진행된다. 얘는 별거 없고 연소체는 요즘 자주 나오는데 불원소 저항이 70%에 이리저리 움직이는 게 조금 귀찮은 녀석이다. 번개 대용혼이 마지막으로 나온다. 번개 저항이 50%이며 다른 대용혼과 마찬가지로 등장 모션 이후 원소통을 모두 흡수한다. 이후 방어막이 생기는데 깡딜로 파괴가 가능하며 파괴 시 원소통이 모두 회복된다. 깡딜 보호막을 파괴하지 못하면 번개 원소 보호막으로 전환된다. 3번 방 전반도 물원소 면역으로 떡칠되어 있다. 돼지 두 마리 이후 탁한 녀석들 두 마리가 나오는데 물면역이라는 점 외에는 그다지 알만한 내용은 없다. 후반에서 현문야수 두 마리, 용도마뱀 한 마리, 그리고 성해악어 한 마리 순으로 등장한다. 현문야수는 물과 바람 원소 저항이 높다. 용도마뱀은 엄살 넉대기 심하니 주의할 필요가 있으며 성해악어는 성해짐승답게 발광이 심한 편이니 조심하도록 하자. 저항도 높은 편이다. 이번에 흐그구구가 사용할 조합은 발해사 과부하의 나행심한 개조합. 전반은 걍 깡딜로 후려칠 거고 후반은 풀원소를 메인으로 얼음도 꼽사리 껴주면서 번개 실드 파괴에 도움도 주고 빙결도 살짝 활용해볼 예정이다. 덴덴장이 그동안 열심히 해줬다만 발해사가 상당히 센 편인데다가 코스트도 같아서 발해사로 써봤다. 이번에 얼음원소 활약이 나쁘지 않아서 로자리아를 기용해봤다. 영상에선 과부하가 안 터졌는데 보통은 증발과 과부하가 같이 나온다. 근데 딱히 안 터져도 영향은 크지 않다.
널 체포하겠다! 카운트 시작! 페이스 조절! 말이 안 통하면 패버려! 누룽지야.
꼬맹이 흡수 못하게 한 번씩 견제해주도록 하자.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우리 집에 놀러와.
일단 대충 무지성으로 패서 방어막 패턴으로 넘어가자.
알아보겠느냐? 빗줄기를 그리라. 올림플 고리! 처단한다. 도망칠 생각 마.
기억했어.
방어막 대처를 위하여 조합에 살짝 신경 써주자. 불, 얼음, 풀원소를 묻히면 빠르게 제거할 수 있다.
아? 지식을 너와 공유할.
똑! 즉시 선.
어? 네.
두려움에 떨어라.
헐? 다?
얘도 마찬가지로 불, 얼음, 풀원소를 붙여서 진주를 터뜨려주자. 조합만 적절하다면 대충 무지성으로 스킬 굴려주는 것만으로 알아서 눕는다. 번개 공독자와는 다르게 물원소로 기린 방어막 대처가 불가능하다.
처단한다. 도망칠 생각 마.
기억했어. 우리 집에 놀러와. 헐? 힛, 히히, 하! 커져라.
똑바로 서야 할걸?
어? 헐? 헐?
두려움에 떨어라.
웬만하면 진주 재생 전에 쓰러뜨릴 수 있을 것이다.
알아보겠느냐? 열어! 즉시 선. 얌전히 있으라고! 올림플 고리!
헐? 헐? 힛, 다, 커져라.
심판한다. 잘자.
헐? 힛, 헐?
파문 상태 캐릭터가 있다면 빠르게 기미 패턴으로 진입하게 된다.
페이스 끌었네. 끌었어. 말이 안 통하면
언덕 오르는 법 브리핑 구간 타임스탬프 남겼으니 확인하자. 일단 꼬다리 잡고 오르는데 성공했으나 두 번째 등반이 힘들다면 제자리 점프 후 방향키만 조작해보도록 하자. 쉽게 성공할 수 있다. 아래산은 날먹 등반이 가능하지만 시연을 위해 직접 등반했다.
이건 필요한 무력 내 구령에 맞춰! 정강. 야! 박치기! 순순히 항복해! 움직여볼까? 말이 안 통하면 패버려! 히어로 등장!
파티원 중 생각해주는 센스 잊지 말자.
야!
후반에선 한 마리씩 나오니 그냥 알아서 가게 격파해주면 된다.
제우유호 열어!
우리 집에 놀러와.
빗줄기를 그리기 번개의 힘으로 심판한다. 처단한다.
어이?
올림플 고리!
기억했어.
즉시 성급!
힛, 퍼져라. 어이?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
얌전히 있으라고! 열어! 빗줄기를 그리기 어려. 애군 타파! 헤앗! 잘자.
기억했어.
고화 신비.
퍼져라.
심판한다.
해영혼이 원소통을 흡수하기 전에 쓸 수 있는 원소 폭발 빨리 써두는 게 좋다.
다 기억했어. 어? 헐? 헐? 핫, 이따가 조금 아플.
올림플 고리!
퍼져라.
제우유호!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얌전히 있으라고! 잘자. 헤앗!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기억했어.
Bombardiro crocodilo. Un fottuto alligatore volante che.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너무 무지성이라 스킬 굴리는 것도 깜빡하는 나행시.
기억했어.
요즘 뇌 썩는 밈까지 유행하여 집중력이 쓰레기 됐다.
Trallallero trallallà, porco Dio e porco Allah. Ero con.
힉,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3번 방전반은 그냥 무지성 사이클만 굴려주면 끝이다. 알아서 잘 모여주기 때문에 몸무리 걱정도 없다.
널 체포하겠다! 움직여볼까! 빠르고 강한. 뜨끈뜨. 야! 이건 귀한 무력감! 카운트 시작! 전광석화! 사부의 창수를 감상하자! 히어로 등장! 박치기! 널 체포하겠다! 내 구령에 맞춰! 후! 말이 안 통하면 패버려! 아? 기억했어.
트랄라렐로 트랄랄라 옴.
Trallallero trallallà, porco Dio e porco Allah.
무지성에 심취해서 스킬을 이상하게 썼는데 이딴 식으로 하면 안 된다.
제우유호!
근데 이딴 식으로 해도 꿀별 클리어에 문제가 없으니 역시 무지성 나행시 무시무시하구나.
힉, 퍼져라. 어?
도망칠 생각 마.
퉁퉁퉁퉁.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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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통통통통통통. 여기 애들이 잘하는 편이라 빙결 활용 나쁘지 않다.
얌전히 있으라고.
엄살맨 아퍼이인 도망가는 것도 올려서 억제할 수 있다.
애군 타파! 심판한다. 두려움에 떨어라.
퍼져라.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 기억했어. 닷. 헛. 헤헤. 퍼져라. 힛. 호이.
똑바로 서야 할걸? 제우유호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힛. 힛. 하. 닷. 헛.
성의 짐승은 쥐랄 농도가 심해서 올려두면 상당히 편해진다.
심판한다. 처단한다. 방해하지 마!
기억했어.
즉시 성급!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두려움에 떨어라.
헛.
애군 타파!
힛. 닷.
제우유호!
그럼 다들 나선 불별 클리어로 800원석 맛있게 건져가도록 하자. 흐바바 바바바.
La vacca Saturno Saturnita. De frente tu sei tanto bonita, con il corpo di Saturno Saturnita.